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최건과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그 중에서도 복층 현장인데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합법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 다락복층이 아닌 합법 복층이다 보니까 전용 면적도 팔십사 제곱미터나 나오고 복층 층고도 꺾여 있지가 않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신규 오픈한 현장이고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분양가는 일반 다락복층과 별다를 바 없는 사억 초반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총 방 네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앞에 또 도로변 끼고 있다 보니까 막힘도 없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인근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는 다 도보 통학 가능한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선부역과 달미역 매우 이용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도보 물론 가능한 거리고요. 간단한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고 거실 먼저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좀 거실이 아늑해 보이시죠? 삼 점 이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의 폭이고요. 지금 소파 이 인용 배치가 되어 있는데 위층에 또 거실이 있으니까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티비 아트 월 오십 인치 이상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그런 아트 월 폭 나옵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서양이고요. 다른 타입은 동양 타입도 있습니다. 좋아하시는 타입으로 얼른 골라가셨으면 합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이제 스톤 마루를 이용했고요. 내구성과 물기에 또 강하다고 합니다. 기본 품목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반대편 주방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방 올라가시는 곳 보시면은 이렇게 복층 계단이 굉장히 튼튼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 복층은 이따 설명드릴게요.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 자리와 냉장고 위쪽부터 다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은 이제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서 수납 공간은 충분합니다. 싱크볼은 대형 싱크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 안쪽에는 또 매립형으로 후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옆에 베란다 있는 거 주부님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주방 옆에 베란다 보실게요. 수도 나와 있고요. 보일러 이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방에서는 전혀 소음이 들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방 같이 보셨고 주방 옆에 있는 현관 보여드릴게요. 현관이 좀 특이해요. 네, 지금 앞에 보이시는 키 큰 장 두 칸 준비된 거 보이실 텐데 아래쪽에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조금 신발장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옆쪽에 또 키 큰 장 한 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총 키 큰 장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벽면 보시면은 폴리싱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 있어서 나가실 때 편하게 불 끄고 나가시고요. 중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슬라이딩 삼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장식장이 있어요. 여기다가 지금처럼 접시나 잔 같은 거 이쁜 것들 올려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시면 이쁜 술병이나 와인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도 다 수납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이제 제 오른편에 이렇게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은 정사각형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거울 수납장까지 공간을 좀 알차게 사용한 느낌이 듭니다. 네, 첫 번째 큰 방입니다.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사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결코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이렇게 침대를 두고도 옆에 화장대까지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기본 품목으로 시스템 에어컨 제공되고 있고요. 안쪽에 부부 욕실도 있습니다. 부부 욕실 지금 아늑하지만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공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점 일 미터, 이 점 칠 미터 나오는 사이즈의 아늑한 방이에요. 거실과 대조되는 컬러감의 벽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늑한 느낌을 주고요. 큰 사이즈의 방은 아니니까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꾸미는 걸 추천드릴게요. 또 위에 방이 두 개나 더 있으니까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래층 같이 둘러보셨는데 이제 복층 같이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네, 지금 복층 계단을 제가 한번 올라와 봤는데 나무로 만든 그런 계단이 아니라 콘크리트로 마감을 한 튼튼한 계단입니다. 그래서 울림도 전혀 없고 불안한 것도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복층 같이 올라와 보셨는데 복층은 거실이 조금 더 넓습니다. 지금 아까는 이 인용 소파였는데 삼 인용에서 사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기본 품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복층에 또 좋은 점은 주방이 또 같이 있습니다. 위에 복층에서도 생활이 다 가능하게끔 이렇게 주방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있으니까 냉장고도 여기다 두실 수 있습니다. 또 똑같이 주방 옆에 베란다도 있어요. 베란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여기에도 세탁기 넣어두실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주방 옆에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아래층 욕실과 마찬가지로 구조 활용을 정말 잘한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욕실 되겠습니다. 네, 복층에 올라와서 첫 번째 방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사 점 팔 미터, 삼 미터가 나오는 사이즈의 굉장히 긴 큰 방인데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품목으로 제공되고 있고요. 더블 침대 두시고 한쪽으로 붙박이장까지 다 짜셔도 공간이 남을 만큼 굉장히 큰 사이즈의 방입니다. 네, 네 번째 마지막 방이고요. 사이즈는 이 점 일 미터, 이 점 칠 미터 나오는 사이즈의 작은 방입니다. 여기 방 지금처럼 그냥 활용성 있게 아이들 놀이방이나 아니면은 공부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은 사이즈의 방입니다.
네, 오늘 안산 선부동에 위치한 합법 복층 빌라 소개해 드렸는데요. 내부 구조도 정말 좋고 인테리어도 밝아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오는 서양 타입, 그리고 오전에 해가 잘 들어오는 동양 타입, 두 가지 타입 있으니까요. 서둘러 와서 좋아하시는 타입 골라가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